희석 씨가 또 뭔가를 준비하는데요. 이번엔 대량의 감자를 쏟아놓고 세척을 하기 시작합니다.
감자는 뭐에 쓰시려고 닦으세요?
감자는 저희가 감자튀김 만드는 데 쓰고요. 건강한 맛을 주기 위해서 직접 생감자를 쓰고 있습니다.
햄버거 가게에 없어서는 안 될 사이드 메뉴죠. 감자튀김도 절대 가공식품을 쓰지 않습니다. 맛 좋은 강원도산 감자를 공수해 세척하고 자르기까지 손이 많이 가지만 전 과정을 손수하는 희석 씨.
이거는 감자 자른 커터기고요. 칼날이 있어서 여기 감자를 놓고 하면은 이제 잘려요.
통감자를 넣고 툭툭 내리쳐주면 감자튀김용 크기로 잘려 나오는데요. 어른 주먹만한 감자 한 박스를 모두 자르는데 십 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. 이번엔 토마토를 자르는데요. 그런데 토마토를 자르는 칼이 아주 독특합니다.
이거는 토마토를 일정하게 잘라주는 슬라이서 기기고요. 햄버거를 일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도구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일정한 맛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가장 신선한 재료를 공수해서 먹기 좋도록 일정하게 잘라 준비하는 희석 씨. 이런 과정 하나하나가 햄버거의 맛을 좌우한다고 그는 믿습니다.
엘지 헬로비전.